반갑습니다. 어, 우리 인공지능에게 챗gpt 선생님에게 이제 실버 육십 세 이상 부부의 평균 생활비가 한국에서는 어느 정도 필요한지 한번 물어보고, 그리고 여러 가지 사항들을 어, 사람의 생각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이미 그 알고리즘에서 어, 지식 베이스가 쌓여져 있는 우리 최 선생님을 통해서 어, 실버 생활을 하나하나 어, 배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 프롬프트에다가 뭐라고 물었냐면 육십 세 이후 부부 전국 평균 생활비가 얼마인지 한글로만 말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챗지피티가 어, 뭐라고 하냐면 육십 세 이상 부부의 생활비는 영국에서는 연간 약 만 구천구백 파운드가 필요하고, 어, 중간 수준의 생활을 위해서 연간 삼만 사천 파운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다, 한국 사람의, 대한민국 사람의 부부 평균 생활비를 말해달라고 다시 질문을 했습니다. 앞전과 같이 이렇게 조금 질문에 대해서 잘못 나오는 이런 현상을 우리가 착오 현상이라고 합니다. 어, 아직까지 완벽하게 뭔가 정확하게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걸 참고해서 이럴 경우에, 어, 다시 질문을 해줘야 되는데 좀 더 정확한 질문을 자꾸 요구를 하면 그에 맞는 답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아니야, 한국 부부의 평균 생활비를 말해줘 하니까 한국에서 육십 세 이상 부부의 평균 생활비는 월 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입니다. 이 비용에는 주거비를 제외한 식비, 교통비, 공공요금, 기타 생활비가 포함됩니다. 일반적인 주거비는 다음까지나 식비 매달 사십에서 육십만 원, 교통비 오만 원에서 십만 원, 공공요금 뭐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인터넷 휴대폰 요금 약 십에서 이십만 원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어, 이게 정확하게 볼 수는 없지만은 어느 정도 근사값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육십 세 이상의 국민연금 수령액이 우리나라에서는 평균 어느 정도가 되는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십 세 이후 국민연금 평균 수령액을 말해줘. 자, 제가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것은 이 부분을 이제 프롬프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국에서 육십 세 이상의 국민연금을 받는 사람의 평균 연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십사 년 기준으로 남성 수급자는 평균 칠십오만 육천팔백구십팔 원이고 여성 수급자는 평균 삼십구만 팔백사십오 원을 매달 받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남녀 평균을 내면 육십사만 육천삼백삼십칠 원을 수령하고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 수령할 경우 평균 월 수령액은 백삼만 원 정도입니다. 특정 부부의 경우 최고 월 사백팔십육만 원을 수령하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 예를 들어서, 어, 좀 대기업 출신이라든지 금융권 출신의 부부가, 어, 같이 이 퇴직을 할 경우는 이 정도의 금액이 물론 소수이겠지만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육십 세 이후에 부부간에 평균적으로 봤을 때 두 분이 다 국민연금을 십 년 이상 가입을 하고, 어, 받았을 경우의 평균값은, 어, 두 분이 합쳤을 경우입니다. 백삼만 원의 평균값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퇴직을 하고 난 이후에 육십 세 이후에는 어떤 삶이 좋은가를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퇴직 후 부족한 생활비를, 생활비를 보충하기 위한 좋은 일자리를 말해줘. 즉 사람과 대화하는 것이 아니고, 어, 저게 인공지능에게 이미 데이터베이스화 되어 있는 그런 날리지 베이스를 묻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부부간에 두 사람이 생활하려면 최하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필요한데 우리 두 사람은 백만 원밖에 없다. 그러면 삼백만 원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프리랜서 또는 컨설턴트, 은퇴 전에 경력을 활용하여 프리랜서나 컨설턴트 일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강사 또는 튜터, 특정 분야에 대한 지식이 있다면 온라인 강의나 tutoring을 통해 추가할 수 있습니다. 지금, 어, 자기의 전문적인 지식을 온라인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어, 이 소득을 올리는 분이 조금씩 조금씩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제작 분야도 전에는 내가 촬영을 하고 편집을 배워서 이렇게 하던 시대에서 이제는, 어, 에이아이를 통해서 텍스트만 입력해서 영상을 만드는 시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배움을 자기 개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투자해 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또 블로그 또는 유튜브, 음, 유튜브도 많은 사람이 하지만은 사실은 성공하기란 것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니지만은 꾸준하게, 어, 백 편 이상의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본다면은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얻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파트타임 직업. 그러니까 정년이란 거는 없이 꾸준하게 일을 할 경우 사람이 늙지도 않고 또 너무 스트레스 있는 일을 했을 때는 오히려, 어, 안 좋겠지만은 퇴직을 하고 난 후에 내가 큰 돈을 벌겠다는 생각보다는 내가 사회에 참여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보태준다. 그러면서 조금의 소득을 올린다는 그런 의미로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번역가 또는 통역가. 요즘 이 챗 시대에 들어가면서 사실은 번역이나 통역이 우리 최 선생님이 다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심지어는, 어, 이미지를 생성해내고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내고 차트를 그려내고 우리 오피스 업무도 이게 거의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통번역까지, 그리고 프로그램 코딩까지 수초 이내에 해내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또, 어, 주택이나 아파트 단지 관리, 또 자원봉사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어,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생활하고 있는 그런 체험이나 지식도 중요하지만은 우리 이 최 선생님을 통해서 어, 실버 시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